폭설이 발생하면은 눈이 많이 와서 우리 교통이 마비가 된다거나 아니면은 비닐하우스에 눈이 많이 쌓여서 비닐하우스가 찢어지는 등 이런 다양한 피해들이 있습니다. 다음은 강풍인데요. 강풍이 발생할 때는 여름철에는 태풍의 영향을 받아서 강풍이 발생하기도 하고요. 또 겨울철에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강풍이 발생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봄철에도 심지어 강풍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는데, 이제 봄철에 강풍이 발생하는 경우는 지표면이 가열이 돼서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위에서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만나서 지층이 불안해지면서 천둥이랑 번개를 동반한 강풍이 불기도 합니다. 그리고 강풍이 불면은 이제 건물이나 시설물 같은 경우엔 피해가 갈 수 있고요. 또 앞에 폭설처럼 강한 바람이 불어서 비닐하우스가 찢어진다던가 농작물에 피해를 주는 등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황사 부분인데요. 이제 황사는 중국이나 몽골의 사막 지역에서 강한 바람이 불어서 이제 모래나 미세먼지들이 상공으로 갑니다. 이제 상공으로 간 미세먼지들이 편서풍을 타고 이제 우리나라 쪽으로 와서 하강을 하는 현상을 황사라고 하는데, 이제 황사는 주로 3월과 5월 사이에 많이 발생을 합니다. 제가 우리나라까지 온다고 했는데 심지어 일본, 태평양, 심지어 아메리카까지 갈 수도 있고요. 이제 이 황사는 모래먼지와 미세먼지를 동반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호흡기 질환을 주거나 이제 눈병을 유발한다거나 이런 건강 위험을 줄 수도 있고, 이제 농작물이 잘 자라지 못하게 하고 이제 모래먼지들이 비행기 엔진 등에 들어가서 비행기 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요. 또 많은 피해들이 있기 때문에 별로 좋지는 않은 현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